예, 이십 세 이하 선수들이 참가하는 피파 주관의 세계적인 축구 축제 유이십 월드컵이 오는 이십 일부터 시작됩니다. 다음 달 십일 일까지 국내 여섯 개 도시에서 대회가 진행됩니다.
네, 개최 도시 중에 한 곳이죠. 천안시 구본혁 시장님과 함께 유이십 월드컵 진행 상황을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축구 좋아하는 분들이면 다 아는 대회인데 피파 유이십 월드컵 코리아 이천십칠 현재 준비 상황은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예,
어떻습니까?
예, 예. 저 유이십 월드컵 때는 이십 세 이하 그 선수들이 참가하는 피파가 주관하고 있는 그런 세계적인 이 축구 축제 기관입니다.
예.
아, 그래서 이게 대한민국에서도 단독으로 이렇게 예, 개최하고 있는 거로, 경기로서는 가장 큰 그 축구 대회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은 그, 아, 이 월드컵이 성공적으로 개최되기 위해서, 아, 작년 칠월부터 아, 사전 기획단을 만들어서 이 대회 준비에 총력을 기울여 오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각종 경기에 그런 필요한 용도실을 설치한다든지
네.
예.
또 국제 경기의 요건에 부합되는 시설물을 정비 등을 통해서 저희들이 준비를 했는데, 아, 피파가 세 번씩이나 이렇게 와서 실사를 했습니다만은
예.
네.
저희들이 아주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예, 그래 지금은 이제 대회 준비가 완전히, 완전히 그 완료된 상태에 있고요.
예.
아, 마지막 남은 기간 동안에는 저희들이 그 숙박이나 교통 등, 어, 그 관람객들에 대한 편의상 또 안전대책에 대해서 행정력을 저희들이 집중해 그 나가고 있습니다. 그 이 집중돼 나가기 때문에, 아, 이 대회가 끝나면은, 어, 아주 모-, 모든 그, 어, 관람객들이, 국내 관람객들이 편안하고 이렇게 환경 좋은 자-, 데에 에, 관람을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준비가 철저히 진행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특히 천안시에서는 어떤 팀들이 경기를 치르게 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예, 저희들이 이제 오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오일까지 예, 조별 경기가 시작되는데, 아, 조별 경기가 여섯 개 경기와 또 십육 강의 두 경기, 또 팔 강에서 한 경기가 저희들이 좀 치러져서 총 아홉 개 경기가 우리 천안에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예.
네.
예.
주로 이제 본선 이 조에서 들어간 게임들이 좀 시작을 하는데, 이십오일과 그 이십이일에는 유럽의 그 전통 강호인 프랑스, 또 북중미의 다크호스인 그 온두라스, 또 작년에 이제, 어, 지난번에 개최되신 뉴질랜드, 또 이번에 처음으로 아마 그 우리 그 월드컵에 진출한 베트남이 이제 경기를 하게 되겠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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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이십칠일에는 그 토요일입니다.
네.
이날은 코스타리카하고 그 잠비아가 아, 경기를 하게 되겠고, 또 조별리그로서는 천안에서 개최되는 것 중에서 가장 그 빅매치라고 될 수 있는 이탈리아와 일본 게임이 좀 저희들이 그 있습니다.
예.
또 오월 삼십일과 유월 일일에는 그 십육 강이 그 열리게 돼 있는데, 특히 삼십일일에는 우리나라가 그 A조에서 이 위로 올라올 경우에 그
예.
예.
십육 강을 천안에서 치러지게 되겠고요.
예.
유월 그 오일은 저 팔 강전이 치러지는데, 이때는 아마 아, 아주 그 어느 선, 어느 나라가 와도 굉장히 그 박진감 넘치는 그런 게임이 될 수 있을 텐데, 특히 여기에서도 우리 대한민국이 A조 일 위로 십육 강에 올라가서 다시 그, 어, 승리를 해서 팔 강에 왔을 때 천안에서 개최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게, 아, 우리가 그 차세대 축구 스타들이 그렇게, 어, 즐비한 대회로서 대회에 참여하는 대회가 되기 때문에 어느 경기를 보더라도 아마 멋지고 흥이 나는 그러한 게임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예.
그래도 저희들은 이왕이면은 우리나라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성적이, 어, 최고조로 갈 수 있도록 그러한 역할을 우리 천안에서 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예.
예.
예, 십육 강, 팔 강 또 진출해가지고 천안에서 많은 경기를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음.
자, 그리고 이 경기장에 많은 축구 팬들이 찾아와야 될 텐데 국내 축구 팬들과 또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 우리가 그 이천이 년 보면 월드컵 때 그 온 국민들이 아주 대한민국을 그렇게 외치면서 모두가 하나가 되는 그러한 그, 그날의 감동을 우리가 잊을 수 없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래서 피파 유십 월드컵 대회도 이게 단순히 그냥 축구 경기가 아니라 우리나라 국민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그 축제의, 진정한 축제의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준비를 잘 해놨으니까 오늘 그 이 축구를 좋아하시는 팬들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께서 저희는 준비는 다 잘 되고 잘 준비를 해놨습니다.
예.
꼭 그 우리 천안 그 종합운동장에 오셔서 관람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고, 예, 세계 축구 스타들이 이렇게, 예, 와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스타들과 함께 호흡을 느끼고 또 그 플레이를 잘하는 것을 보면서 환호도 하고, 예, 그러면서 우리 내부에 다 감춰져 있던 그런 열정을 아마 일깨워 주시길 바랍니다.
예. 예.
또 우리 천안은, 어, 볼거리와 즐길거리라든지 또 그, 그 먹을거리 같은 거 모든 것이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예.
그 따뜻한 봄날 우리 여러분들이 가족들과 손에 손을 잡고 또 친구들과 또 잘 좋아하는 그 애인이 있으면 애인들과 함께
예.
네.
저희 천안에 오시면은 저희들이 아주 좋은 그 볼거리가 생길 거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꼭 많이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준비가 잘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이번에는 주제를 바꿔서 천안시가 국토 균형 발전에 큰 역할을 하게 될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건설 추진에 앞장서고 있다고 들었는데 이 관련 계획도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음. 예. 예, 예. 이제 아마 우리 중권 횡단 철도는 우리가 서산부터 울진까지 열두 개 시군이 이렇게 쭉 연결되는 총 연장 약 삼백삼십 킬로미터가 되고 예산은 한 삼조 칠천억 정도가 들어가는 사업입니다.
예. 음. 예.
이 사업을 저희들이 구상하게 된 동기는 요 주변 그 연관된 주변에 약 삼백만의 주민들이 살고 있는데 그러한 그 지역의 주민들의 발전을 위한 음, 발전이 필요하다는 인식에서 저희들이 출발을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보면은 그 그동안에 이렇게 철도라는 것은 국토의 그 대동맥 역할을 하면서 우리 정부가 이렇게 발전하는 견인차 역할을 많이 해왔던 것인데, 이런 훌륭한 교통시설이 그동안 우리나라는 종으로만, 그러니까 서울, 부산 이렇게 종쪽으로만 발전이 돼 있고, 이제 횡으로는 이렇게 절체적으로 이렇게 연결된 그런 도로가, 철도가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결과적으로 해서 이게 철도 주변으로, 종적인 철도 주변으로 하다 보니까 수도권의 비대화라든지 또 그 주변 도시만 이렇게 발전하게 되는 경우가 생겨서
예.
네.
국토가 많이 이제 이렇게 불균형 발전을 해왔죠. 그래서 아마 국가의 우리 통치 철학에서도 보면은 제일 중요한 것이 국토 균형 발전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의 삶의 질을 그를 높여가는, 에, 그런 그, 에, 높여가는 데 있다고 보고 있는데, 에, 횡적으로만, 에, 종적으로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이 이런 횡의 철도를 구상을 하게 된 겁니다.
예.
그럼으로써 국토의 균형 발전을 가꾸게 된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 이 중부권 횡단 철도는 우리가 그 청주공항과 이렇게 세종시라는 그 전략적인 또 행정의 중심 도시인 세종시를 연결하기 때문에
예.
예.
아마 국가의 그 발전을 견인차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 이것을 통과하는 그 지역마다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아주 그런 좋은 계기가 이렇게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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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지금까지 추진된 상황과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이제 우리가 철도 건설을 통해서 이렇게 지역 발전을 하게 됐다고 한 안은 사실은 우리 천안시에서 제안을 했는데, 어, 마침 그것도 열두 개 시군에서 아주 이게 적극적으로 이 호응을 저희들한테 보내주셔가지고 그 호응을 통해서 이제 열두 개 시군의 시장 군수가 협의체를 만들었습니다.
예.
이 협의체를 만들어서 그 추진을 하고 있고, 예, 그런 협의체를 통해서 또 이 지역 주민의 염원이 얼마나 많은지를 예, 나타내주기 위해서 저희들이 서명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육십이만 명이라는 그런 그 지역 주민의 서명을 받아서 저희가 국토건설부에 또 제출을 하면서 그 열망을 나타내줬고, 또 지난번 대선 전에는 국회에서 저희 그 열두 개 시군의 그 지역 주민 한 오백여 명과 국회의원 또 이런 분들과 함께 포럼을 개최를 했는데,
예. 예.
네.
그 포럼 할 때도 당시에 그 정세, 장, 정세균 국회의장님께서도 오셔서 야, 이게 진짜 필요한 거다 하는 말씀도 해주셨고, 어, 대통령께서도 그때 오셔서 꼭 필요하다 말씀을 하셨으며, 특히 또 이제 저희 천안 지역에 오셔서 유세를 하실 때 이거는 내가 꼭 해주겠다고 공약까지 이렇게 넣으셨습니다.
예. 예. 어.
예.
그래서 저희들은 공약을 넣었는데 아주 그, 어, 성공을 했기 때문에
예.
네.
어, 앞으로는 이것이 실질적으로 진짜로 추진할 수 있도록, 추진될 수 있도록 열두 개 시장 군수들과 함께 같이 계속 노력을 해갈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 이것이 이 경제성과 타당성에 대한 그 용역을 주어서 저희들이 추진을 하고 있는데 아마 그 용역도 좀 잘 나올 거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 이걸 토대로 해서 우리 철도가 꼭 어, 좋은 결과를 얻어내는데 여기에는 아무래도 우리 그 언론에서
네.
예.
많이 좀 뒷받침해 주셔야
예.
네.
저희들이 힘을 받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많이 좀 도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말씀해주신 내용뿐만 아니라 천안시가 도시 재생 사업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고 들었거든요.
예. 예.
관련 계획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도시 재생 사업들은 좀 많은 그 도시들이 안고 있는 문제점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 원도심 활성화 차원에서 동남구청 자리를 재개발을 통해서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려고 했습니다만 그동안 많은 난항을 겪었었는데 이번에 이제 그 도시 그 저희가 주택 도시 기금을 투자를 해주는 그런 사례가 있고 또 국토부와 엘에이치와 저희가 민간 기업과 이렇게 협업을 해서 이 사업을 지금 추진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적극적으로도 정부에서의 지원이 있었고 또 그런 사업들이 지원의 힘을 받아서 이 발, 이 지금 추진이 아주 급속하게 진행되고 있는데 다른 뒤에보다 저희들이 빠르게 이렇게 좀 진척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는 저희들이 구청사, 그러니까 동남구청사라든지 어린이회관이라든지 또 지식산업센터, 또 그 대학교가 저희들이 많습니다. 천안이. 그래서 대학교 기숙사 등을 통해서 그
예.
네.
원도심을 활성화해 나가는데 사업비가 한 이천이백팔십육억 정도 되는 큰 대단위 사업입니다. 그래 이런 도시 재생 사업은 우리가 이제 우리가 좀 많이 혜택하는 도시의 기능을 회복하고 그 지역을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동력을 이렇게 줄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예.
어, 저희가 그 이 사업을 하는데 에, 지역에서의 어, 경제 유발 효과는 약 삼천육백억을 보고 있고 고용인원은 약 사천삼백 명을 생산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또 우리 현 정부에서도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이 도시재생 사업에 대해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라는 명칭을 갖고 지금 추진하고 있어서 그거하고 딱 맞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 그 대통령께서 하시는 그러한 도시정책 사업에 부응하는 그런 지역을 저희들이 많이 찾아내서 그런 원도심의 도시 기능을 회복하고 낙후된 그 원주민들의 주거 환경을 개선해 나가도록 이렇게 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뭐 앞으로도 훌륭한 시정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자치단체장에게 듣는다. 천안시 구본영 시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